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시 청벽마을에 왔습니다. 네, 세종시 청벽마을 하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죠. 이마트에서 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네, 청벽마을에 왔습니다. 오늘 어, 지금 현재 화실로 사용하고 있는 화실 겸 네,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멋진 집이 나왔어요. 어, 지금 나무가 많이 가려져서 안에 잘 보이지 않은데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집입니다. 대지가 백오십 평이고 음, 건평은 이십삼 평인데 다락 평수까지 하면 한 삼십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숲이 너무 많이 가려져서 옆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도로 상황 굉장히 넓고 깨끗합니다. 네, 앞에 지금 차가 놓여져 있는 이 집입니다. 음, 그림 같은 집이죠. 네, 방이 두 개고요. 음, 음, 정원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개가 두 마리가 이렇게 짖고 있네요. 음, 정말 그림 같은 네, 청벽마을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아, 금강뷰? 네, 금강뷰가 보인다고 하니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금방 보여.
아, 아, 네, 이렇게 올라가니 금강뷰가 네, 보입니다.
청벽도 보이고 금방 보여. 일찍 다락방에 잘 보여.
이 층에 다락방에 가면 안에는 못 찍죠?
아, 찍을래, 찍어.
네, 안에를 좀 살짝 보여드릴게요. 아, 내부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 작업하고 계시네요. 그림을 그리시고 내부가 아주 깨끗해요. 옆에 지금 이렇게 작업실로 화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주방이랑 보면 상태가 너무 깨끗합니다. 네, 앞에 보이는 계단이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네. 네, 옆에 방이 있는데, 네, 찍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 이 층에 다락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네, 옥상으로 올라가면 뷰가 더 잘 보인다고 하는데요. 음, 제가 오늘 좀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오늘 아, 찍어 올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육억입니다. 아, 네, 육억이고 그림 같은 집, 네, 화실로 사용하고 있는 이 집, 네, 바로 오셔서 입주할 수 있는, 네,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 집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네, 매매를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